안녕하세요. 저는 귀여운 손주가 태어날 날만 기다리고 있는 할머니입니다. 살면서 자식 농사만큼 중요한 건 없다고 하잖아요. 저와 남편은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자식 농사 망했다고 좌절감에 빠져 있었어요. 하지만 시들어 있던 꽃도 희망을 잃지 않고 진심을 담아 키우면 언젠간 다시 예쁜 꽃을 피우듯 저희 자식들도 뒤늦게나마 저희의 진심을 알아주기 시작하더라고요. 저와 자식 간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리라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그래도 제 이야기를 통해 누군가에겐 힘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게는 티 없이 맑고 순수하며 가족밖에 모르는 바보 같은 남편이 있어요. 저와 남편은 장애인센터에 봉사러 갔다가 우연히 만나 남들과 똑같이 연애를 하고 결혼했어요. 겉모습과 하는 행동을 보면 다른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게 없지만 딱 하나 보통 사람들과 다른 점이 있었죠. 그건 바로 남편의 어눌한 말투인데요. 저희 남편은 약간의 언어장애가 있지만 소통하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말을 오래 하면 살짝 어눌한 게 티가 나긴 하는데 아무 말 안 하고 있으면 비장애인들과 다를 게 없었어요. 겉모습만 보면 비장애인과 구분이 안 가는 남편도 사회생활을 하며 많이 차별을 당했더라고요. 일을 못하는 것도 아니었는데 단지 말투가 살짝 어눌하다는 이유로 무시를 당했었어요. 그래서 누구보다 장애인의 아픔을 잘 이해하고 봉사를 하면서 자신보다 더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을 돌봐줬어요. 저도 같이 봉사를 다니면서 남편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죠. 몸이 조금 불편하다는 것뿐이지 장애인도 곧 같은 사람인데 감정이 없는 게 아닐 거잖아요. 저희처럼 맛있다, 이쁘다, 좋다, 슬프다 이런 감정들을 다 느낄 거 아니에요. 가끔 장애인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장애인은 우리랑 달리 감정 같은 건 전혀 못 느끼는 사람으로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종종 들었어요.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들을 비웃고 무시할 수 있겠어요? 언젠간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으면 좋겠고 지금보다 복지도 좋아져야 한다는 생각에 저부터라도 바뀌어보자라는 마음에 봉사도 많이 하고 기부도 종종 해왔던 것 같아요. 남편은 이런 생각하고 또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극히 드물다고 제게 엄지척을 날려주더라고요. 칭찬받으니 괜시리 기분이 좋고 더 열심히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과 저는 봉사하면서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또 따로 만나면서 장애인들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나 알아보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되었어요.
저는 남편과 그렇게 오래 말하면서 불편하다는 생각이 하나도 안 들었어요. 말투가 남들과 달리 아주 살짝 어눌하긴 하지만 의사소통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남편이 제게 하고자 하는 말 다 할 수 있고 제가 남편에게 하는 말도 다 알아듣고 이해하니까요. 그리고 약자를 배려하고 아이들을 좋아하고 맑고 순수한 마음이 너무 예뻐 보였어요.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상관없이 오로지 순수한 마음 하나만으로 제 마음을 빼앗아갔어요. 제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다고 부모님께 남편을 소개했을 때 솔직히 반대하실 줄 알았어요. 저희 부모님들이 가부장적인 성격이라 꽉 막혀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을 보자마자 그동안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겠냐고 안아주시는 거예요. 저를 워낙 엄하게 키우셔서 부모님께 그런 면이 있었는지 살면서 처음 알게 되었어요. 부모님은 못난 딸 잘 부탁한다며 안고 있던 남편을 쳐다봤는데 남편이 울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쉽게 울어서 딸을 믿고 맡길 수 있겠냐며 웃으시니까 남편은 바로 옷소매로 눈물을 훔치더니 눈물 참으려고 눈을 부릅뜨더라고요. 그 모습에 저와 부모님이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그렇게 예상보다 쉽게 결혼 허락을 받았고 상견례 후 결혼 날짜를 잡았어요. 역시 청첩장을 받은 친구들의 반응은 왜 그런 남자를 만나냐는 반응뿐이더라고요. 소문으로 들은 친구들한테도 같은 내용의 문자가 날라왔었어요. 저는 그런 문자들을 받을 때마다 대답할 가치를 못 느껴서 답을 안 했죠. 그래도 제 결혼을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친구들도 많았어요. 대단하다면서 자기들은 감히 그런 엄도 안 났을 것 같은데 저 보고 많이 배운다고 하면서요. 처음엔 비꼬는 건가 싶을 수 있었는데 정말 제게 한 말이 빈말은 아니었는지 그 뒤로 정말 장애인 봉사도 다녀오고 간간히 기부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가끔은 저랑 저희 남편과 같이 장애인 봉사를 간 적도 있어요. 저로 인해 조금씩 바뀌는 친구들을 볼 때마다 괜히 뿌듯해지더라고요. 저는 지나가는 사람들이 전부 다 알 정도로 그렇게 유명한 화가는 아니었지만 제 그림을 찾는 마니아층이 탄탄하게 있어서 밥벌이를 하고도 남는 화가였어요. 원래 집이랑 작업실을 분리했었는데 작업실 가기 전 준비하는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결혼하면서 신혼집을 작업실 겸해서 조금 큰 2층 집으로 장만을 했어요. 1층은 온전히 저희 가족 생활하는 공간으로 활용했고 2층은 제 작업실 겸 남편 작업실로 만들었어요.
남편은 당장 작업할 게 없었지만 혹시나 나중에 하고자 하는 일이 생기면 쓰라고 만들어 놨었어요. 하지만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남편은 육아를 하느라 바빴고 남편의 작업실은 아이들의 놀이터가 되었죠. 집이 곧 작업실이다 보니 아들 셋을 낳고도 육아에 문제될 게 전혀 없더라고요. 제가 작업할 땐 남편이 봐주고 작업이 끝나면 제가 아이들을 보고 남편을 쉬게 했어요. 남편과 붙어있는 시간이 더 길어서 아이들이 어찌나 남편을 좋아하던지 질투가 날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건 세상에 대해 아무것도 모를 순수했던 어릴 때의 이야기고 아이들의 머리가 클수록 말이 어눌한 남편을 멀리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빠 곁에서 한시라도 안 떨어지려고 하던 아이들이 이젠 자신의 근처에도 오지 말라고 하니 남편은 당연히 바뀐 아이들을 보면서 슬픔에 잠겨 있었죠. 한 번은 학부모 상담이 있어서 학교에 가려고 하는데 첫째가 진지하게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아빠는 학교 안 오면 안 돼? 솔직히 우리 아빠는 다른 아빠들이랑 다르잖아. 나 진짜 부끄러워서 학교 못 다녀. 그러니까 엄마만 와. 알았지? 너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내가 그렇게 가르쳤어? 아빠가 너 얼마나 이뻐했는데 어떻게 그래? 아, 싫은 걸 뭐 어쩌라고. 나 아빠가 말 더듬는 거 싫어. 그냥 말을 안 했으면 좋겠어. 가만히라도 있으면 괜찮은데 가서 말할 거 아니야. 누가 듣기라도 하면 어떡해. 나는 싫어. 부끄러워. 너 진짜 왜 그래? 원래 안 그랬잖아. 어릴 땐 아빠 좋다고 따라다녔었잖아. 도대체 왜 이렇게 아빠한테 상처를 주는 거야? 어? 엄마는 왜 자꾸 어릴 때 얘기를 꺼내? 지금은 싫다고. 내가 싫다잖아. 엄마만 오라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거야? 엄마만 와도 되는 거잖아. 굳이 둘 다 와야 돼? 첫째는 남편이 학교에 가면 어눌한 말투 때문에 부끄럽기도 하고 친구들한테 놀림받는다고 남편을 두고 저 혼자만 학교에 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 배 아파 낳은 자식 입에서 그런 소리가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정말 사소한 거라도 혼내면 다시는 안 혼나려고 같은 실수 반복 안 하는 아이인데 정말 사소한 거라도 혼내면 다시는 안 혼나려고 같은 실수 반복 안 하는 아이인데 남편과의 문제에선 절대 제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매번 혼내고 싸워도 늘 처음으로 돌아가서 남편을 멀리하려고만 했어요. 첫째랑 같이 학교 갔다가 남편의 말투를 들은 아이들이 어린 마음에 첫째랑 안 놀아줬었나 봐요. 첫째에겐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남편이 말을 잘 하지 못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아이들이 피하고 놀아주지 않으려고 했던 거예요.
물론 그 아이들이 하는 행동은 정말 잘못된 것이고 그것 또한 가정교육의 문제였겠지만 첫째는 그 일로 상처를 받았고 원인이라 생각하는 남편에게 화풀이를 하게 된 거죠. 집 근처에 외식이라도 하려고 나가면 혹시나 친구들이랑 마주치게 될까봐 창피하다고 남편을 데리고 나가지 말자고 하는 통에 매번 다른 동네까지 가서 외식을 했었어요. 첫째가 계속 이렇게 행동하니 당연히 밑에 동생들도 보고 배워 첫째가 하는 행동 그대로 했어요. 하나만 난리쳐도 머리 아픈데 셋씩이나 난리를 치니 지옥이 따로 없었어요. 그래도 눈치껏 가부장적인 저희 부모님 앞에서는 한마디도 안 하고 있더라고요. 친정 부모님께서 장손이라고 첫째를 마냥 이뻐하셨었는데 전에 한번 남편한테 하는 행동을 보고 처음으로 첫째에게 정색하시면서 호되게 혼낸 적이 있으셨거든요. 저도 똑같이 혼을 냈었는데 풍기는 아우라가 달랐는지 그 뒤로는 외갓집에 간다고 하면 남편한테 찍소리도 못하고 구석에서 자기들끼리 놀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아직 아이들이 어려서 못 모르고 사춘기니까 성인이 되어 철들면 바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제가 아이들을 과대평가했었는지 성인이 된 후에는 철이 들긴커녕 오히려 자기들 다 컸다고 남편에게 막대하는 게 더 심해지는 거예요. 이제 부모 도움 없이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니 남편은 더 이상 필요 없다고 느껴진 거겠죠. 자식들 결혼시킬 때도 정말 많이 싸우고 남편과 저는 자식들에게 실망감을 느꼈어요. 상견례 하면서 아버지를 부르지 말자는 게 말이 되나요? 첫째는 아버지 바빠서 못 온다고 대충 말해놓을 테니 아예 오지 말라고 하고, 둘째는 남편과 똑 닮은 작은 아버지를 제 옆에 앉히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나마 형들보다 양반이었던 셋째는 아버지 오시긴 하는데 원래 무뚝뚝해서 말이 없는 편이라고 했으니 짧게만 대답하라고 길게 대답하면 들킨다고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 자식들 결혼시키면서 저희가 이렇게 심적으로 힘들고 상처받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 상황에도 남편은 허허 하면서 바보같이 자식들이 하자는 대로 해주자고 하는 거예요. 괜히 자신이 고집부려서 상견례 갔다가 결혼 못하게 되면 그 원망 누가 다 듣겠냐고 하면서요. 상견례만 잘 넘어가면 어차피 마주칠 일 많이 없어서 결혼식 날 부모님 석에는 앉혀드린다고 하니 자신은 결혼식장에 가서 자식들 결혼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이런저런 많은 일을 겪고 우여곡절 끝에 마지막 남은 막내의 결혼까지 무사히 마쳤다는 표현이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런 탈 없이 잘 끝마쳤어요. 자식들 결혼을 다 마치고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며느리들도 저희 남편이 말이 어눌하다는 걸 알고 결혼을 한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했어요.
저희 자식들 중에 막내가 제일 먼저 저희에게 손녀를 안겨주었어요. 저희는 혹시나 사돈이랑 마주칠까봐 사돈이 가신 후에 보러 갔어요. 눈은 저희 아들을 닮고 나머지는 막내 며느리랑 똑 닮은 것이 너무 이쁜 거예요. 저는 손을 씻고 아이를 안아들었고 남편도 아이를 안아보고 싶어서 손을 씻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이는 저를 보기 위해 눈을 뜨려고 안간힘을 쓰는데 어찌나 예쁜지 몰라요. 그렇게 제가 몇 분 정도 안고 있다가 남편에게 아이를 넘겨주려고 하는데 물을 떠오던 막내 아들이 그 모습을 보고 물을 내려놓더니 기겁하면서 달려오더라고요. 남편은 아직 애를 제대로 안아보지도 못했는데 막내 아들이 순식간에 아이를 낚아챘어요. 아, 아버지, 그렇게 애를 막 안으시면 어떡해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면역력도 약한데 애한테 병균 옮으면 어쩌려고 그래요. 왜 이렇게 생각이 없어요? 미안하다. 근데 나 손 씻었어. 비누로 깨끗하게 씻고 아이 안은 거야. 옷이 더럽잖아요, 옷이. 밖에서 먼지 다 묻히고 왔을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아이한테 문제 있을까봐 태어날 때까지 얼마나 걱정했는데. 너 방금 한 말 무슨 뜻으로 말한 거야? 아이한테 문제 있을까봐 걱정했다고? 무슨 문제 때문에 걱정한 건데 혹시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지? 어머니가 생각하는 거 맞아요. 혹시나 우리 애한테도 장애 있으면 어쩌나 걱정했어요. 유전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희는 운 좋게 아니었지만 저희 딸은 그럴 수도 있잖아요. 오빠, 부모님한테 말을 왜 그렇게 해? 내가 저번에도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지. 왜 계속 아버님을 못 살게 굴어? 어? 아이 일이네. 오빠도 아이 만지지 마. 내가 낳은 아이야. 막내 아들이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얼굴이 점점 붉어지던 막내 며느리는 결국 못 참고 한 소리를 한 뒤 막내 아들에게 안겨있던 아이를 뺏어들었어요. 남편에게 사과하기 전까진 아이 못 만지게 할 거라고 하니 어쩔 수 없이 사과를 하더라고요. 진심이라는 건 눈꽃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사과였지만요. 그래도 저희는 막내 며느리 덕분에 손녀를 마음껏 볼 수 있었어요. 막내 며느리가 매일같이 저희 집에 놀러와 저희에게 손녀를 보여주었거든요. 그러다 한 번은 막내 며느리가 짐을 싸서 저희 집으로 온 거예요. 아니, 아가, 이게 무슨 짐들이야? 너 혹시 지혁이랑 싸운 거야? 그래서 집 나온 거니? 그래? 내 말이 맞아? 저 당분간만 어머님 아버님이랑 지내도 될까요? 저 오빠 버릇 고칠 때까지 집에 안 들어가려고요. 아이도 오빠한테 맡기고 왔어요.
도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아이까지 두고 올 정도로 심하게 싸운 거야? 무슨 일로 싸웠는지 나한테 말해봐. 들어보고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이면 도와줄게. 오빠가 아이 데리고 여기 오는 거 싫어하는 거예요. 저는 같이 아이 봐주셔서 좋은데. 그래서 화나서 당분간 나가 있겠다고 혼자서 애 잘 키워보라고 하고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그렇게 짐 바리바리 싸들고 여기로 찾아온 거야? 혹시 매일 와서 그런 건가? 그럼 일주일에 한 번 오겠다고 말 잘해보지 그랬어. 그게 사실 아버님이랑 아이랑 같이 있는 걸 안 좋아해서요. 자꾸 이상한 소리 하면서 아버님이 아이 못 만지게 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짜증나서 싸웠어요. 막내 아들은 막내 며느리가 아이를 데리고 저희 집에 가는 것에 불만을 품었어요. 정확히는 저희 남편이 아이를 만질까봐 난리 법석이었던 거죠. 마치 남편을 손만 닿아도 병에 걸리는 전염병 환자 취급을 하고 있더라고요. 도대체 나이를 얼마나 더 먹어야 정신을 차릴까 싶었어요. 막내 며느리는 그동안 아이 보느라 지쳤었는데 휴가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쉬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무 생각하지 말고 편하게 있고 싶은 만큼 있다가 가라고 했어요. 집에 며느리가 있는 거랑 없는 게 차이가 꽤 크더라고요. 어찌나 친딸처럼 살갑게 저희를 대하던지 이래서 딸을 낳아야 하는구나 싶었다니까요. 아무래도 며느리가 제 친딸은 아니니 어느 정도 벽이 있기 마련인데 막내 며느리는 전혀 없었어요. 혼자 장보러 가려는데 괜찮다고 해도 계속 같이 가겠다며 옆에 붙어서 쫑알쫑알 말동무도 해주고 짐 많으니까 자기가 더 무거운 짐 들겠다고 제가 계산하고 있을 때 먼저 짐 들고 저만치 가 있더라고요. 막내 며느리 하나 집에 들어왔을 뿐인데 남편과 둘이 살 때와는 완전 다른 분위기였어요. 막내 며느리는 부모님께서 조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계셔서 어릴 때 조부모님과 함께 지냈다고 하더라고요. 어릴 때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살아서 그런가 어른 공경할 줄 알고 기본이 되어 있는 아이였어요. 막내 며느리 얘기를 듣는데 우리 아들들도 친정 부모님께 맡겼다면 막내 며느리처럼 남편도 잘 챙겨주고 올바르게 잘 자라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잠깐 들었어요. 막내 며느리랑 같이 지내면서 저와 남편을 친부모님처럼 챙기는 모습에 저런 아이가 제 친딸이었으면 얼마나 좋았겠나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그런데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막내 아들도 짐을 싸서 저희 집으로 들어오겠다고 하더라고요. 조만간 자기 집에 있던 가구들도 올 건데 여기 있는 거 오래된 거라 버리고 자기 집에서 쓰던 것들 얼마 안 된 것들이니 그걸로 갈아치우자고 하면서요.
달라진 막내 아들을 보고 며느리는 웃고 있었고 남편과 저는 당황해하고 있었어요. 너 갑자기 뭐야? 며느리 데리러 온 게 아니라 우리랑 여기에 같이 살겠다고? 너가? 우리랑? 왜? 언제는 네 딸 만지는 것도 싫어하더니? 그동안 죄송했어요. 집사람이 그러고 간 뒤로 많이 생각했어요. 그동안 제가 두 분께 상처만 준 것 같더라고요. 정말 반성 많이 했어요. 어머님, 저희 여기서 살아도 되죠? 오빠도 살고 싶다잖아요. 저는 어머님이랑 아버님이랑 같이 사는 거 너무너무 좋아요. 나와 네 아버지는 상관없는데 너네가 불편하지 않겠니? 둘이 화해한 것 같은데 그냥 둘이서 재미나게 살지 그래. 우리는 괜찮아. 에이, 뭐가 불편해요. 저희는 하나도 안 불편해요. 오빠도 결혼 전까진 여기서 살았는데 불편할 게 뭐 있겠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같이 사는 게 더 재밌어요. 막내 며느리는 제게 팔짱을 끼면서 같이 살게 해달라고 애교를 부리더라고요. 저야 같이 살면 시끌벅적한 게 사람 사는 집 같고 좋지만 아이들이 불편할까 걱정이었어요. 아이들은 불편할 것 하나 없다고 같이 살겠다고 하길래 못 이기는 척 그러라고 했죠. 도대체 막내 며느리가 어떻게 꼬드긴 건지 모르겠지만 막내 아들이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아직은 어색하지만 먼저 남편에게 다가가서 과일 건네고 목욕탕도 같이 가는 거예요. 달라진 아들의 모습에 놀라서 막내 며느리를 쳐다보면 아무 말 없이 웃으면서 어깨를 으쓱하더라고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며느리 하나는 정말 잘 뒀다는 생각을 했어요. 다른 아들들과 며느리들은 명절이나 특별한 일 아니면 연락도 안 하는데 막내 며느리는 스스로 시댁살이를 자처하니 어찌 안 이뻐할 수 있겠어요. 그렇게 막내 아들 내외랑 지내다 명절이 다가와 삼형제의 내외가 모이게 되었어요. 첫째와 둘째는 달라진 막내 아들을 보고 비아냥거리기 바쁘더라고요. 지혁이 말이야, 언제부터 저렇게 아버지를 챙겼다고 난리래? 아버지 뒷공무니만 쫓아다니네. 벌써부터 유산 노리고 저러는 건가? 에이, 설마. 근데 아버지 유산이랄 게 있나? 어머니 유산이면 몰라도 지혁이 아예 집도 정리하고 여기서 산다며. 진짜 아버지 우리 몰래 숨겨놓은 재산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고서야 저렇게 챙길 필요가 있어? 같이 아버지 무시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왜 저래? 이놈들아, 제발 철 좀 들어라. 너넨 언제 철 들려고 이러냐? 형이라는 놈들이 동생 욕을 해서 쓰겠어? 동생 좀 보고 배워.
뒤에서 동생 욕한다고 바쁜 한심한 아들들 머리를 숟가락으로 가볍게 쳤어요. 제가 자신들 옆에서 밤을 숟가락으로 퍼먹고 있자 서로 눈짓을 하더니 제 옆에 바짝 붙어서는 혹시 남편에게 숨겨진 재산이 있냐고 묻는 거예요. 아무래도 막내가 돈 냄새 맡고 저러는 것 같다고 하면서요. 남편한테 막대하는 것도 모자라서 막내를 돈밖에 모르는 속물로 만드는 게 너무 괘씸하더라고요. 그래서 먹고 있던 숟가락으로 다시 한번 아들들 머리를 내려쳤어요. 이번엔 힘 좀 실어서 내려치니 아팠는지 머리를 감싸쥐더라고요. 저는 주제를 바꿔보려고 손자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너네는 언제 애 낳으려고 그러냐? 다 늙어서 낳을래? 너네 지금 결혼한 지가 언제야? 너는 6년, 너는 4년 됐지 않았니? 그러다 노산으로 애 낳기 힘들어진다. 낳을 거면 빨리 낳아. 아, 나도 낳고 싶어. 낳고 싶다고. 지금 누구 때문에 못 낳고 있는데. 우리라고 뭐 이러고 싶어서 이러는 줄 알아? 맞아. 우리도 아들, 딸 낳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낳고 있는 거야. 엄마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우리한테 그래? 무섭긴 뭐가 무서워. 애는 여자가 낳지 네가 낳아? 막내 봐라. 막내는 벌써 낳아서 지금 애가 저만큼 컸다. 그러니까 쟤는 장애 하나 할까봐 겁나지도 않나. 어떻게 낳을 생각을 했지? 나는 진짜 우리 애도 장애 있을까봐 못 낳겠던데. 우리는 운 좋게 건강하게 태어났지만 한 대 걸러서 우리 애가 장애 있으면 어떡해. 우리 집사람도 엄청 걱정해. 애는 낳고 싶은데 문제 생길까봐. 아들들이 저렇게 얘기하니 며느리들도 무섭다고 한마디씩 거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와중에 남편이 제 심부름으로 잠시 밖에 나가 있어서 이 자리에 없다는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 같은 공간에 있어서 이 말을 들었다면 얼마나 상처를 받았겠어요. 순간 저도 욱해서 아들과 며느리들한테 그런 식으로 살지 말라고 소리쳤고 제 목소리가 커진 걸 듣고 부엌에 있던 막내 아들 내외가 무슨 일이냐고 뛰쳐나왔어요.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너네 진짜 그딴 식으로 살지 마. 그러다 천벌받아. 그리고 첫째랑 둘째, 너네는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셨니? 시아버지 대우 그딴 식으로 하라고 하셨어? 어머님, 무슨 일이에요? 왜 목소리가 커져요? 싸우는 거예요? 너네 아버지는 장애 가지고 태어나고 싶었겠니? 어? 내가 그동안 아직은 어려서 그렇겠지. 성인이어도 아비가 안 되어봐서 아비 마음을 모르겠지 하면서 그냥 넘겼어. 근데 정도가 심하지 않니?
우리는 걱정도 못해. 솔직히 우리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니잖아. 우리 몸에 아버지 유전자 있으니까 우리 자식이 장애아로 태어날 가능성이 있는 거 맞잖아. 큰아주버님, 말을 왜 그렇게 해요? 키워준 아버지한테 그렇게밖에 말 못해요? 저희 할아버지도 장애인이셨어요. 근데 저희 아빠도 저도 비장애인이고 제 딸도 비장애인이에요. 막내 며느리는 첫째 아들 말에 들고 있던 뒤집개를 바닥에 던지면서 소리쳤어요. 갑작스러운 막내 며느리의 고백에 다들 놀란 듯 막내 며느리만 쳐다보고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울분을 토하듯 지금은 우리가 비장애인이지만 우리라고 장애인 안 될 줄 아냐고, 당장이라도 사고 잘못 나면 장애인 될 수 있는 거라고 주먹을 쥐면서 소리 질렀어요. 서열로 보나 나이로 보나 막내인 셋째 며느리가 자신들에게 삿대질하면서 소리를 질러도 맞는 말뿐이니 첫째, 둘째 아들 내외들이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저는 조용히 방 안으로 들어가 서랍 구석에 박혀있던 수첩들을 꺼내서 아들들 앞에 던져놨어요. 아들들은 제가 던진 수첩을 들더니 저를 쳐다보길래 한번 열어보라고 했어요. 수첩들 표지엔 아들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고 그 속엔 남편의 글씨로 빼곡히 가득 차 있었어요. 그 수첩엔 아들들이 태어난 직후부터 성인이 되어 결혼할 때까지의 육아일기가 적혀 있었어요. 저도 안 썼던 육아일기를 남편이 하루도 빼놓지 않고 써내려갔었죠. 남편은 어느 정도 컸을 때 한 일기장에 다 같이 적어도 됐을 텐데 꼭 한 사람씩 따로 일기를 적었어요. 육아 일기를 보고 있으면 남편이 얼마나 자식들을 아껴왔는지 볼 수 있었어요. 늘 자신에게 모진 말을 하던 못난 아들들이지만 부모가 아니면 누가 자식의 투정을 받아주겠냐며 그렇게 남편은 자기 가슴이 멍들고 있는 줄도 모르고 항상 아들들 생각뿐이었어요. 첫째와 둘째 아들은 수첩을 읽어 내려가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어요. 그리고 다른 공책을 꺼내서 아들들에게 건넸어요. 거기엔 아들들이 그동안 남편에게 어떻게 했는지가 적혀있는 제 일기장이었어요. 아들들이 모진 말을 할 때마다 그 말들이 자신을 강하게 만들어준다며 그냥 웃어넘기던 남편의 모습이 담겨있는 일기장이었어요. 그동안 자신들이 뭐라고 말했는지, 남편에게 어떤 상처를 줬는지 적혀있는 제 일기장을 보고 조용히 눈물만 흘리던 아들들은 제 일기장을 보며 오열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들들이 모진 말을 뱉는 와중에도 아이들이 자신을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거라고 더 강해져서 이 세상을 버티라는 뜻이라며 위안하는 남편의 모습에 오열을 하는 거예요. 뒤늦게 들어온 남편은 아들들이 오열하고 있자 놀라서 달려오더라고요. 왜 우냐면서 무슨 일이냐고 제게 묻다가 바닥에 널브러진 수첩들을 쳐다봤어요.
아니, 애들 왜 울고 있어? 무슨 일 있었어? 이 수첩 내 수첩 아니야? 이게 왜 여기 나와 있어? 아버지, 죄송해요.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철없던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저희는 아버지 마음도 모르고 정말 죄송해요. 저희는 지금까지 가슴에 대못 박는 말만 했는데 아버지는 한 번도 저희 원망 안 하시고 정말 죄송해요. 아버지, 저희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할 게 뭐 있어. 내 자식들인데. 나는 너희들 미워했던 적 단 한 번도 없었어. 그러니까 너네는 용서 구할 일 없었던 거야. 나한테 죄송할 필요 없어. 너네 덕분에 나도 많이 성장했어. 고마워. 오히려 자신을 성장시켜줘서 고맙다는 남편의 말에 아들들은 대성통곡을 했어요. 남편은 미소 짓더니 괜찮다고 울고 싶을 땐 울라고 하면서 우는 아들들을 안아주었어요. 며느리들도 눈치를 보다가 머뭇거리면서 남편에게 죄송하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며느리들도 눈물을 흘리고 저희 집은 명절 음식 만들다 울음바다가 되었어요. 명절이 지나고 평소에 한 번도 연락 안 왔던 아들들에게 하루에 두 번씩 전화가 오더라고요. 오전엔 아침은 먹었는지, 오늘 뭐 할 건지, 저녁엔 저녁은 먹었는지, 오늘 뭐 했는지, 이렇게 두 번씩 꼬박꼬박 저희 안부를 묻곤 했어요. 아들이 전화 오면 뒤엔 며느리들한테 안부 전화가 왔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첫째 며느리가 임신을 했더라고요. 둘째 며느리도 임신하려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고 하고요. 요즘은 아들과 며느리가 효도 대결이라도 하는 듯 번갈아가며 전화가 오고 있어요. 확실히 예전보다 저희 집 방문하는 횟수가 많아졌고요. 남편과 제가 20년 넘게 기다려온 행복이 이렇게 찾아오네요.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오래 걸린 만큼 저희의 행복도 길게 갔으면 좋겠어요. 저와 남편은 요즘 장손 맞을 준비하느라 바빠요. 아직 태어나려면 2달 정도 남았지만 첫째 며느리가 저와 남편을 데리고 아기용품 사러 다니느라 바쁘네요. 저희를 이렇게 잘 챙겨주는 모습을 보니 아들들과 며느리들에게 너무 고마워요. 제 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제 사연을 들으시고 부모님이 생각나셨다면 당장 전화해서 사랑한다고 말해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